여러분 안녕하세요. 김대균입니다. 잘 지내고 계시죠? 아, 즐거운 하루 되시기를 빌겠습니다. 저는 일도 열심히 하고 또 재밌게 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그것도 노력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. 여러분 뭐 천년만년 살 거 아니죠? 아, 또 우리나라 기준으로 평균 수명이 지금 늘었다 그래도 아직 백 세가 안 되고 있습니다. 뭐 백 살 정도 산다고 쳐도 여러분 뭐 몇 년 안 남았어요. 아, 그래서 기왕이면 즐겁고 또 행복하게 살아나가시는 게 좋겠죠. 저는 저대로 또 이렇게 그런 계기가 있었어요. 아, 이게 돈만 벌면 되는 게 아니구나. 그래서 이제 그런 계기도 있었고, 아, 그걸 제가 뭐 여기 교회 이야기 이런 걸로도 유튜브 올렸으니까 나중에 확인해 보시고요. 오늘은 제 생활에서 이런 거 있어요. 즐거운 걸 자꾸 생각하면 좋은 일도 생기고 또 건강해져요. 이 생각이 밝아지고 몸도 아주 좋아지죠. 그래서 오늘 최근에 즐거웠던 추억들, 감사했던 일들, 이런 것들을 사진으로 모아봤습니다. 오늘은 토익 문제 안 풀어요. 아, 기대하시는 분들은 보지 마세요. 예, 뭐 그렇게 또 문제 푸실 거는 과거 것을 또 보시면 됩니다. 또 아프리카TV 또는 김대균 토익킹 이비에스 에프엠, 그 여기 우리 학원 이렇게 오시면 되는 거예요. 너무 공짜 좋아하지 마시고. 자, 여기는 이제 이세영 씨를 제가 이제 개인 관리를 해드린 경험이 있어요. 그래서 또 이렇게 친절하게 제 책을 가지고 단어장, 아, 진달래 토익을 갖고 이렇게 사진을 찍어 주셨고요. 근데 제 얼굴이 나와야 믿죠, 여러분. 그래서, 어, 신토익 백서, 어, 이건 이제 영 단계 제가 인강도 해놨죠. 그래서 이제 그것 같이 보시면은 되겠고요. 또 이제, 아, 제일 중요한 게, 아, 이비에스 에프엠 김대균 토익킹이죠. 이 김대균 토익킹으로 또 같이 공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. 여러분이 토익킹 공부할 때, 어, 지금 이제 오월호가 나왔는데, 이렇게 오월호가 나왔어요. 아, 이 토-, 토익킹 공부하면서 이세영 씨도 같이 또 생각하면서 공부하시면 즐겁겠습니다. 이세영 씨 하니까 또 개그우먼 생각하는 것 같아요. 아, 이분은 개그우먼이 아닙니다. 어, 어제 제가 찰스장 아로나민 디자이너, 어, 이, 이분이 아로나민 요 해피하트 디자인을 하셔서 여기 코엑스 여기서 뭐 걸어서 십 분이에요. 그래가지고, 어, 이 가까운데 우리 정말 귀한 분인데, 아, 이 사인회를 하신다 그래서 구경 갔어요. 가가지고 이렇게 선물도 받고 친필 사인을 받았습니다. 사인이 이렇게 생겼어요. 여러분 멋지죠? 아, 여기 뭐, 뭐 좋은 게 많아요. 이렇게 딱 김대균 토익킹 해가지고 나오죠. 너무 감사합니다. 아, 그리고 나온 김에 이세영 씨도 이렇게 사인이 있어요. 이 세영 씨가 우리 학생들을 위해서, 김대균 어학원 학생들을 위해서 어, 사인을 해주셨던 것도 있습니다. 그래서 생각나가지고 이렇게 한번 또 써드렸습니다. 아, 이건 저를 위한 사인이었구나. 이게 이제 수강생들을 위한 사인이었습니다. 자랑 엄청 한다. 예, 그렇게 사는 거예요. 예, 그렇게 사는 거지 뭐. 자, 그 다음에 또 계속해서 재밌게 보겠습니다. 이 찰스장님은 아프리카티비 우리 김대균 토익킹에도 자주 나와주시는 정말 멋쟁이 디자이너입니다. 팝 아티스트라고 합니다. 자, 이렇게 사진도 같이 찍어봤고요. 어, 요즘에 이제 토익 만점을 위해서 대전에서 올라오는 여학생이 있어요. 이 똑똑한 학생이 있어서 같이 인증샷을 찍어봤습니다. 좀 똑똑하게 생겼죠? 이미 구백 점 넘었어요. 근데 만점 받아야 돼. 아, 그래서 같이 공부하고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최근에 제가 갔던 곳 중에 영금정의 야경이 좋더라고요. 그래갖고 이 속초 가면은 영금정을 가서 이런 야경을 보시는 것도 좋고요. 이 조명이 막 바뀌어요. 그리고, 어, 청초호 야경도 좋습니다. 그리고 너무 멀리 가기 힘들다. 아, 그럼 좀 가까이에서 우리 집에 있는 라일락꽃 향을 맡고 있습니다. 오늘 아침에도 이렇게 맡았는데 이 향을 맡으면 옛날 생각도 나고 아주 좀 신선한 생각도 머리에 떠오르고 아주 좋더라고요. 그래서 꽃 향기를 좀 맡고 봄을 지내십시오. 계속해서 볼까요? 음, 아, 그리고 제 친구가 중학교 친구인데 럽스크랩이라는 일산에 이 바닷가재 전문 요리점을 하는데 참 잘해요. 그리고 터무니없이 비싸지도 않습니다. 아, 적당한 가격에. 그리고 거기에 김대균을 팔면 여러분이, 아, 이 친구가 또 white crab을 서비스로 주겠대. 아, 이거 기본 메뉴 시키면 white crab 서비스도 해드린대요. 이 친구 어떻게 생겼나? 요렇게 생겼습니다. 착하게 생겼죠. 예, 착한 친구입니다. 똑똑한 엘리트 친구예요. 그 일본에서 유학도 오래 해서 일본어도 무척 잘하는 친구입니다. 자, 요즘에 또, 어, 최근에 그 조선일보에서, 어, 저를 취재해 주셨죠. 근데 그 사진이 너무 잘 나왔어요. 지금 이 얼굴보다 잘 나온 것 같아요. 그래서 너무 감사해서, 어, 이 사진이 정말 그 마음에 들어가지고 다시 한번 올려봤어요. 이걸 약간 그 그림화 시켜서, 어, 몇 개의 사진을 이렇게 봅니다. 다 잘 나왔죠, 그죠? 음, 잘 나온 것 같아요.
어, 이, 이 모습도 좋고 좀 다 마음에 들어요. 또 우리 그 대원외고, 어, 다니는 김대균 학원, 어, 모델, 어, 이 친구도 또 이렇게 같이 봤습니다. 어우, 제가 많이 꿀리네요. 이 친구한테 보면. 똑똑하게 생겼죠? 얼굴에 대원외고 이렇게 써있지 않나요? 예. 자, 그 다음에, 아, 예, 제 모습 조선일보에서 찍은 거고요. 제가 맛집 탐방 많이 합니다. 여러분 아프리카 티비에서 토익킹, 토익 문제 풀 때도 보시지만 여행 방송 요새 좀 많이 보시기 시작했어. 맛집, 어, 이 제가 이제 이런 데도 바베큐 큐브라는 데인데, 어, 이 한국 도자기 사장이 제 중학교 친구예요. 그래서 걔가 소개를 해줘서, 어, 같이 가보게 됐습니다. 그런 친구 맛집이면 맛집이지. 그래서 김대균 맛집 해갖고 붙여봤어요. 어, 이 친구가 이제, 어, 이 프라우나라는 도자기 브랜드, 한국 도자기, 그걸 살려서 국제화시켜서 상당히 고생을 많이 해서 흰머리가 이렇게 생겼습니다. 예, 그리고 공무원 친구랑, 이 친구는 또 이름을 밝히기 싫어해서 공무원이잖아요. 그래서 같이 한번 찍어봤습니다. 어, 우리 학원에 놀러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. 강남 종로학원 이민섭 원장님, 이분이십니다. 그리고 가운데 분 이민규 선생님, 이 보통 대치동 하면, 어, 보통 학원 일 번지라고 그러죠. 거기에 그 영어 고삼 일 타 선생님이에요. 이민규 선생님 놀러 오셔서 같이 재밌게 밥도 먹고 놀았습니다. 아, 근데 또, 어, 거기에 그 대치동 김치삼 원장님도 계세요. 그 같이 또, 어, 같이 합세해서 놀았습니다. 이렇게 얘기하고 놀면 많이 또 배우는 거죠. 우리 아프리카 티비 게스트 참 미녀들 많죠, 그죠? 그래서 여기에도 이 그 레이첼 리 선생님, 권소아 아나운서, 또 우리 아프리카 티비 게스트였죠. 정말 기쁘게 해주신 분들이고요. 요즘에 제가 이비에스 랑과, 아, 앞으로 이제 촬영을 좀 시작할 거예요. 그래서 김대균 영문법도 있고 기타 등등 많이 늘어나고 있죠. 그래서, 어, 이번에 세피님과 만나서 같이 기념 촬영을 해봤습니다. 이 사진이 참 마음에 들죠. 이게 김대균 영문법 머릿말에, 아, 삽화로 들어가게 될 겁니다. 그림입니다. 아, 이건 누가 그렸냐? 아, 제 한기림 성가대 예전에 그 새문안교회 후배, 아, 이우견이 그려줬습니다. 이 천재적인 이우견. 소개 찾지 말고 욱연을 찾아보세요. 이욱연. 그리고 이렇게 좀 벚꽃놀이도 하고 놀았어요. 여러분 요번에 아, 비가 빨리 와가지고 다 떨어졌죠. 그래서 여러분 seize the day, 아, 시기를 놓치지 마세요. 할 건 다 해보세요. 즐겁게 사세요. 그런 거 안 하면 나중에 죽을 때, 아, 내가 일을 더 못하고 죽었구나. 영단어 하나 안 외우고 죽었구나. 임페커블 외우고 죽을 걸. 그런 사람 없어요. 네, 즐겁게 사십시오.
자, 요새 그 바우노바 커피 여전히 제가 이걸, 어, 마시고 있는 게 이게 바우노바 더치 커피입니다. 부산에, 아, 이 공태경 대표님께서 매번 이렇게 협찬해 주세요. 여러분이 아프리카티비 잘 보시면 이 바우노바 커피를 선물로 받을 수도 있습니다. 한 달에 세 병씩 협찬해 주고 계십니다. 이 한 병이면 이십 잔 이상 마실 수 있어요. 아, 뭐 임진희, 유진아 아나운서, 어, 또 이렇게 해서 또 상당히 훌륭한 선생님들, 어, 아프리카티비 게스트로 왔고요. 이분도 참 기분 좋으신 분이야. 이 김대균 어학원 수강생이자 또 숭실고등학교 후배인데 유한양행 차장에서 이게 부장 올라갈 때 잠시 우리 학원 토요일 날 놀러 왔어요. 그래서 상당히, 아, 좀, 아, 이게 여섯 시에 발표가 나는데 지금 한 세 시간 남았다고 그러시는데 얼굴 보니까 딱 그 합격할 것 같았어요. 그래서 합격하실 거라고 우리 같이 기도하고 딱 합격했습니다. 어, 얼마나 좋아. 예, 그런 기분 좋은 사진이라 같이 찍어봤어요. 이거는, 아, 이 승진 발표 전 바로 몇 시간 전의 사진입니다. 초조함이 없죠. 이런 분이 잘 돼요. 자, 이 김대균토익킹 일본어판이 있습니다. 김대균토익킹 일본어판. 근데 이거는 제가 비법을 일본에 맞춰서 팔십육 개 비법을 정리한 고단샤 출간 책이고요. 또 하나가 있어요. 이게 요번에 또 나왔죠. 그래서 천이백 제를 출간했고 앞으로도 계속 책을 출간 계획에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일본어판 때문에 요번에 일본을 가요. 아, 그래가지고, 아, 책 전시가 진열이 잘 돼 있나도 보고 유명 출판사와 함께 김대균 영문법도 요번에 촬영하게 됩니다. 자, 아, 이렇게 해서 또 자랑 막 하고 있네. 그죠? 뭐 할 건 해야지. 그리고 주치 선생님과 조주연 통역사와의 콜라보레이션으로 바로 내일 아프리카티비 김대균 토익킹 진행하죠. 아, 이분들 뭐 너무 훌륭해요. 이제 뭐 능력도 좋으시지만 성격도 너무 좋으세요. 아, 이 두 분의 감동적인 콜라보레이션. 이거 안 보면 여러분 평생 재수 없을 거야. 꼭 보세요. 알았죠? 그리고, 어, 아까 나왔던 이 사인과 함께 보여준 우리 뭐 찰스장 선생님의 이 찰스장 디자이너 팝 아티스트라 그랬죠. 아, 이게 너무 감동적이어서 다시 한번 올려봤습니다. 제가 이렇게 노는 것 같지 하는 일이 많죠. 문화일보에 매주 목요일 연재를 씁니다. 오늘도 이게 정말 일이 많아요. 예, 여러분을 위해서 좀 스포티하게 옷을 입고 또 이렇게 촬영도 하지만 문화일보 연재도 오늘 써야 또 목요일에 신문에 나오게 됩니다. 그리고 격주 수요일에는 또 매일경제에 김대균 영어 칼럼 나가죠. 이 칼럼도 매번 새롭게 여러분이 재밌게 읽을 수 있도록 써드리고 있습니다.
그리고 아프리카 티비의 스타 중에 이 최군이 계십니다. 이 최군이 대단한 분이에요. 어, 이분이. 그래서 아, 이분과 함께 이번에 최근에 콜라보레이션 했던 거, 얼굴이 잘 안 보인다, 그죠? 어, 이렇게 하면 더 커질까? 예, 아프리카 티비의 스타 최군, 아, 제니퍼 선생님과 함께 재밌게 방송을 해봤습니다. 어, 제가 하는 일이 어, 이비에스 반디 김대균 영문법, 어, 매일 아침 일곱 시 반, 또 여덟 시 반, 그리고 저녁 여덟 시 반, 아홉 시 반에 같은 방송을 네 번이나 해드립니다. 그래서 여러분이 이 방송 잘 들어주시고요. 또 이비에스 에프엠 김대균 토익킹 매일 아침 여섯 시에서 여섯 시 이십 분 월요일부터 토요일, 오후에 인터넷 라디오로 또 여섯 시에서 여섯 시 이십 분, 이 반디가 바로 인터넷 라디오예요. 거기서 방송하니까 보시고요. 페이스북, 인스타, 유튜브 다 하고 있어요. 아프리카도, 어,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많이 격려해 주시고 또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. 어, 이렇게 제가 하는 방송들을 쭉 정리했고요. 근데 중요한 게 본업이에요. 그래서 여기가 김대균 어학원이죠. 그래서 토익 제대로 공부하고 싶다. 그래서 상담도 받고 제대로 공부하고 싶은 분은 삼성 중앙역 칠 번 출구에 김대균 어학원 오시면 됩니다. 사월에는 이제 시험 직전 하루 반, 아, 그거 남았고요. 다음, 요번 그 토요일이다. 요번 토요일에 남았고 또 다음 달에도 열심히 들으시면 되겠습니다. 어, 제가 전국 투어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한남대학교에 앞으로, 어, 이번에 한, 한 번 갖고 두 번 더 이렇게 계약이 돼서 또 진행을 합니다. 포스코드 전에 갔다 왔죠. 그래서 기업체와 대학에서 김대균의 토익이나 영문법, 그리고 요즘, 요즘은 이제 성공이나 동기부여 특강을 많이 원하세요. 네, 성공 특강, 동기부여 특강 이런 거 원하시면, 아, 이 전화번호가 우리 학원 전화번호입니다. 영업빨리, 영업빨리로 전화하시면 되겠습니다. 김대균과 함께 즐겁게 사시고요. 여러분 또 이렇게 재밌게 유튜브, 아프리카티비, 이비에스 라디오, 또 인터넷 방송 열심히 하고 또 학원 김대균 어학원 운영하고 있으니까요. 여러분 즐겁게 응원해 주시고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